가자. 음, 그래. 시작부터 뭐 좋은 게 나오는 건 버그겠죠? 수치가 역같이 나오는 게 정상이겠지? 이러다가 이제 좋은 게 빡 하고 나오는 건데? 이거 all stat 퍼센트 잘 박히면 쓸만해? 오! 야, 일단 하나! 이거 하나로 작비 어느 정도 커버 될 겁니다. 이제 여기에서 작비로 끝, 아, 작비 커버로 끝나냐? 아니면 인챈트가 대박나냐 싸움이야. 오늘은 평소보다 마음이 더 가볍겠다. 칠십이? 아, 저거 좀 아깝네. 어? 쓰리업짜리를 왜 가지고 있지? 나 신발 모자만 쓰리업 이상, 나머지는 포업 이상만 쟁여놓은 걸로 아는데? 분류를 잘못했나 보네? 사십사 애매한데? 그래도 포업용이니까 일단 더 해봐. 아, 살짝 아쉬웠고. 아, 수치 엿됐고. 아, 진짜 수치 그 진짜 좀. 아, 뭐, 씨 뭐야. 연속 성공은 고마운데 수치 꼬라지가 이렇게 나와야지. 근데 연속 성공 지금 너무 많이 했는데? 한 번만 더 성공하면 쟁여놓자. 야, 이씨. 쟁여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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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여놔. 얘 지배력 높게 뜨면 이거 비싸겠다. 아! 그냥 지를걸. 아, 그냥 지를걸. 아, 일단 얘도 쟁여놔. 투업인데 수치가 너무 높아서 무섭다. 아, 그냥 지를걸. 아, 근데 수치 쓰레기같이 바뀌었을 거야. 그래. 근데 성공 왜 이렇게 많이 하네 갑자기? 어? 수치 뭘 몇 연 성공이냐? 어, 이거 뭐야? 몇 연 성공이냐? 이거 몇 연 성공이냐? 이거 몇 연 성공이냐? 이거 몇 연 성공이냐? 뭐야, 버그냐? 아, 이거, 이거 수치 버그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성공 많이 해 갑자기 무섭게. 아니, 그 겁나 무섭네? 어, 이렇게 한번 터줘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들려나?
아, 이럴 때 무서워요. 언제 갑자기 불운이 쏟아질지 몰라. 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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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작 일단 냅둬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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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머지 일작 잘 박히면 비싸겠다. 아, 그냥 지를걸. 아니, 근데 오늘 버그냐? 왜 이렇게 성공 많이 해? 진짜? 어, 씨, 이거, 이거는 뭐 가격 비싸진 않겠는데, 그래도 팔려. 뭐지? 나 오늘 특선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손수건 만들었다면? 어, 야, 이거 뭐야? 주작인가? 아, 진짜. 아니, 당황스러운데? 자, 이제 이 친구들, 아, 간다. 자, 일단 이연펑 했다. 이연펑 했으니까 이제 뭐가 나올 거야. 자, 얘 금마 잘 나오면 비쌉니다. 간다. 아! 아, 삼연펑. 아, 괜찮아. 여거 성공하면 괜찮아요. 이거 지배력 높게 박히면 비싸. 오케이! 자, 오늘 일단 이득 확정! 이득 확정입니다. 지배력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네. 일! 사 점 일? 삼 점 일 혹은 사 점 일. 둘 중에 하나는 비싸. 이 점 일이면 애매해요. 점 일? 아, 이러면 살짝 애매한데. 아, 그래도 성공한 게 어디야. 이득, 일단 이득선으로 됐어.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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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일단 이득. 자, 갑니다. 금마 지른다. 지른다. 높게 나오면 그냥 팔 거야. 근력 안 지르고. 간다. 제발! 오케이! 와, 이거 오늘 성공 미쳤어! 아니, 일단 수치가 몇, 얼마나 바뀌는 걸 떠나서 성공을 겁나 많이 했어. 오, 공, 육! 다음 숫자는? 만 육천육백오? 설마?
만 육천육백오면 이거 이대로 판다. 과연? 아, 질러야겠네. 하, 제발 성공해주세요. 제발. 제발. 어, 뭐야, 로그님 산다고요? 이대로 살 거예요? 아니면 근력 지른 거 보고 살 거예요? 이대로 살 거야? 이 장갑도 남았다. 자, 이번에는 아, 그래, 장갑부터 지르자. 장갑부터. 결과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지른다. 나도 모른다. 간다. 아, 제발! 장갑 성공해라! 어! 보자. 옆에 인챈창이 남아있으면 성공입니다. 과연? 야, 성공이다! 어! 야, 오늘 성공 미쳤어. 왜 이렇게 많이 해? 아니, 이거 육십 퍼센트 맞냐? 거의 팔십 퍼센트 아니야? 야, 팔십 퍼센트로 옵션 재분배해도 이거보단 더 성공 못하겠다. 진짜 오늘 손수건 강화했으면 특손 만들었습니다. 진짜 성공 많이 했어요. 자, 여기죠. 지배력 삼 점 영? 어... 아, 괜찮아. 이것도 쓸, 쓸, 쓸만해요. 네, 무공속성 잘 떴고, 크뎀 뭐 평균 이상 나왔고, 무공속성 잘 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마지막 이 친구다. 자, 오늘, 오늘 육십 퍼센트 미쳤거든요?
오늘 육십 퍼센트 미쳤거든? 오늘의 마지막 주자 간다. 근력작 간다. 보여주냐? 최근에 역같이 억까당한 거, 어? 여기서 커버하는 거 보여주냐? 가자! 아, 너 몰라. 결과 모른다. 이거 높게 나오면 이거 비싸요. 이거 쓰리업 이상 아니냐? 높게 나오면? 포업 적당한 수치급 아니냐? 높게 나오면? 아, 씨, 왜 이렇게 무섭냐, 이씨. 과연. <gasps> 야, 오늘 육십 퍼센트 뭐야? 야, 뭔 오늘 육십 퍼센트로 한 오십 번 썼는데 사십 번은 성공한 급 아니냐? 뭐야? 그래서 수치는 맨 위에였지? 최저댐 구십팔, 무공속성 십, 근마 육천육백오, 그리고 근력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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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행운의 칠칠칠 나왔습니다. 네, 행운의 칠칠칠 나왔어요. 그 다음엔 육! 만 육천칠백칠십칠 나오냐? 만 육천칠백칠십칠 가자. 가자. 만 육천칠백칠십칠! 아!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아.
크, 미쳤다. 야, 오늘 그러면 야, 이십 몇 개밖에 인챈트 안 했는데 쓰리업 다섯 개 중에 하나만 조진 거야. 하나만 조졌고, 자, 신발, 자, 좋은 거 쓰리업 좋은 거, 장갑 포업이라고는 하지만 쓰리업으로 봐야 되는 거, 상의, 아니 하의 쓰리업으로는 볼 수가 없어. 거의 포업급이야. 포업 그냥 적당한 수치. 그리고 모자 좀 아쉽긴 하지만 적당한 가격에 팔면 팔리는 거야. 최근에 진짜 인챈트로 기분 더러웠었는데 진짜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야, 근데 인챈트로 터진 거 왜 이렇게 적냐? 겁나 적은데요? 왜 이렇게 안 터졌어? 야, 내가 이 말하는 건 처음 아니냐 거의? 이번 방어구에서 처음이잖아. 왜 이렇게 안 터졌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 열여덟 개가 생존했는데? 이십 개 좀 넘는 거여서? 와, 씨. 뭐야 이게?